깨달음으로 가는 길을 방해하는 열 가지의 마장, 불교의 십마 다섯 번째 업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업마. 이 세상에 태어난 근본 원인이 욕탐에 의한 집착으로 인하여 시작되므로 타생의 집착이 만들어낸 인연 연계의 법칙 속에 상호 작용하는 연결고리들을 업이라 부르는 것입니다. 업보에 의한 생, 즉 태어나는 여건과 환경은 윤회계와 밀접한 관계를 유지합니다. 업이라는 씨앗을 따라 환경적 조건들이 인연으로 펼쳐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섯째, 업마의 업, 즉 까르마는 몸과 입과 뜻으로 짓는 행위 또는 행업이 원인과 결과로 작용하면서 윤회계를 형성하는 인과의 법칙을 의미합니다. 업마의 업은 크게 선업과 악업, 그리고 무기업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선업은 금생이나 내생에 선과를 가져오고 악업은 악과를 가져오며 무기업은 선악의 과보를 낳지 않는다고 합니다. 다섯째, 업마. 악업은 악과로 인한 환경적 괴로움을 동반하므로 말할 것도 없지만 선업은 비록 수행에 도움을 주는 환경적 인연을 불러오지만 집착하면 성급마에 빠져 윤회계를 벗어나지 못하게 되므로 선업 또한 마장이 되는 것입니다. 다섯째, 업마. 석가모니 부처님은 윤회계를 벗어나는 여섯 가지 바라밀다 가운데 보시 바라밀다를 첫 번째로 설하시면서 무주상보시를 가르친 것도 선업에 집착하면 윤회계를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금강경의 응무소주 이생기심, 응당히 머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내라. 천수경의 무의심내 계비심, 함이 없는 마음으로 자비심을 일으키라. 두 가르침 모두 선급마와 선업마에 빠지지 않기를 당부하는 것입니다. 다섯째, 업마. 업마는 선업보다 악업에 더 큰 비중을 둡니다. 선업은 자기의 마음만 잘 다스리면 되지만 악업으로 인한 인연은 지옥 같은 환경으로 나타나므로 마음만 다스린다고 해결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악업의 과보로 만든 지옥같이 열악한 환경적 조건으로 인하여 진리와 정도로 가는 길에 방해를 받고 깨달음으로 인도하는 지혜를 어둡게 하기 때문입니다. 악을 멀리하고 선을 가까이 하라는 칠불 통계의 가르침도 악업이 소멸됨으로 인하여 상품 상생이 이루어지고 기도하고 수행하기 좋은 환경적 조건이 주어지므로 해탈과 열반으로 가는 길이 쉬워지기 때문입니다. 상품 상생, 구품 연자에 올라 완전한 깨달음, 성불에 이르기까지 마장은 끝없이 수행을 방해할 것입니다. 선한 마음은 선과를 얻어 수행에 도움이 되는 환경적 조건을 얻을 수 있고, 악한 마음은 악과를 얻어 지옥, 아귀, 축생의 사막도에 떨어져 수행을 하고자 해도 엄청난 인내가 필요한 업마의 방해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업은 몸으로 짓는 신업과 입으로 짓는 구업과 생각으로 짓는 의업의 세 종류로 나누며 몸과 입과 생각으로 짓는 삼업이 수행을 방해하는 가장 큰 마장입니다.
다섯 번째, 업마를 벗어나는 길은 수행으로 몸과 입과 생각을 다스려 번뇌 망상으로부터 벗어나고 집착하는 마음에서 벗어나야 자유로운 영혼으로 거듭나 지혜로운 삶의 여정으로 업장을 소멸시키며 깨달음으로 나아가는 수행을 완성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